데이브는 실수로 엄마에게 보낸 이메일을 삭제하기 위해 엄마의 컴퓨터에 몰래 들어가야만 했어요. 엄마는 기억력이 나빠서 항상 암호로 적어뒀어요. 운 좋게도 그 쪽지가 바로 그 옆에 있었는데 구팔육팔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데이브는 암호를 입력했지만 틀렸습니다. 왜일까요? 그리고 실제로 암호는 무엇일까요? 쪽지가 뒤집어져 있었어요. 실제 암호는 팔구팔육입니다. 스테파니는 직장에서 긴 하루를 보낸 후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루 종일 눈앞에 아른거렸던 좋아하는 초콜릿을 마침내 먹게 되어 매우 신이 났습니다. 하지만 초콜릿이 없어졌어요. 스테파니는 가족 구성원들을 신문했습니다. 남편은 나도 지금 막 퇴근해서 집에 왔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어. 라고 말했습니다. 딸 델라가 말했어요. 하루 종일 공부하느라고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델라의 쌍둥이 동생 아니는 난 안 먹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초콜릿을 먹었을까요? 델라의 책상을 자세히 보세요. 초콜릿 포장지가 있어요. 하지만 델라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거짓말이 분명해요. 한 식료품점 매니저는 최근에 수박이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그는 가끔 가게에 수박 도둑이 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는 보안 비디오 중 하나를 틀었고 즉시 도둑이 누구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고 누가 범인인지 맞춰보세요. 가운데 있는 남자를 보세요. 손에 공을 들고 있는데 매우 무거운 것처럼 들고 있어요. 보통 공은 무겁지 않으니 그건 분명 수박일 거예요. 톰과 마크는 취업 면접을 보러 왔습니다. 그 회사는 아이가 있는 부모는 고용하기를 꺼렸어요. 완전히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을 원했죠. 두 남자 모두 아이가 없다고 했지만 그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누군지 알겠어요? 마크예요. 그의 손을 자세히 보세요. 핑크색 곱창 머리끈이 있어요. 면접 전에 딸의 머리를 손질해 준 게 틀림없어요. 스미스 부인은 근사한 저녁 식사를 위해 이웃들을 초대했습니다. 그녀는 최고의 찻잔 세트와 은식기를 사용했고 훌륭한 식사를 요리했어요. 하지만 저녁 식사 중에 그녀는 이웃 중 한 명이 흡혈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뱀파이어는 누구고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흡혈귀는 스미스 부인의 은식기 대신에 자신이 가져온 플라스틱 숟가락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흡혈귀는 은을 무서워하기 때문이죠. 네 명의 친구들이 여름방학 후에 만나서 여름을 어떻게 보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토비는 칠레에서 보낸 시간을 자랑하며 그곳이 얼마나 더웠는지 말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그를 믿지 않았고 그를 거짓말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왜일까요? 칠레는 남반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름방학 동안 그곳은 겨울이죠. 토비가 더웠다고 했는데 사실일 리가 없어요. 세 명의 친구 블레어, 클로이 그리고 넬은 하루 종일 마을 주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무도 살지 않는 집을 발견했는데 아름답지만 먼지가 가득했어요. 그들은 집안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에 사진을 스크롤하다가 그중 한 사진을 보고 비명을 질렀어요. 사진을 보고 어느 사진이 그들을 놀라게 했는지 또 왜 놀랐는지 말해보세요. 첫 번째 사진이에요. 그 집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세 명의 친구들 말고는 말이죠. 하지만 그 사진에는 세 명 모두가 뒤에서 찍힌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미셸은 생일 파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동생이 방에서 어떤 소녀와 함께 식사하고 있는 걸 봤어요. 하지만 그게 누구였는지는 몰랐어요. 매우 궁금해서 그들이 방에서 나간 후 힌트를 찾기 위해 동생 방으로 몰래 들어갔습니다. 생일 파티에는 세 명의 소녀가 있었어요. 제스민, 시드니, 그리고 니콜. 미셸은 즉시 남동생이 누구와 사귀고 있는지 알아냈어요. 여러분도 알아낼 수 있나요? 남동생은 제스민과 사귀고 있습니다. 접시와 포크를 보세요. 포크에 립스틱 자국이 있어요. 제스민만 립스틱을 바르고 있어요. 파멜라는 변호사고 사만다는 기자입니다. 두 여자 중 누가 아이 엄마인지 추측할 수 있나요? 배경을 한번 보세요. 사만다 뒤쪽 벽에는 색색의 마카로 그린 그림이 있어요. 아이가 있는 엄마가 틀림없어요. 지아나는 데이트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아파트에 불이 꺼졌어요. 거의 준비가 다 되었고 장갑만 있으면 됐어요. 어두웠고 그녀는 짝이 맞는 장갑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지아나는 갈색과 검은색의 두 쌍의 장갑이 있었습니다. 지아나는 이미 늦었기 때문에 장갑을 몇 개 집어들고 집을 나서기로 결심했어요. 같은 색깔의 장갑 한 쌍을 가지려면 장갑을 몇 개 가지고 가야 할까요?
세 개만 있으면 돼요. 처음 두 장갑의 색은 다르더라도 세 번째 장갑은 검은색이든 갈색이든 짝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한 경찰관이 도시를 돌아다니며 강도를 쫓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강도가 병원에 들어가더니 사라졌습니다. 경찰관이 건물 안으로 들어갔을 때 세 명의 병원 직원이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은 틀림없이 의사인 척하기 위해 가장한 강도일 거예요. 누군지 알겠어요? 가운데 있는 남자예요. 그의 배지를 보세요. 배지에 여자 사진이 붙어 있어요. 그는 틀림없이 처음 눈에 들어온 가운을 아무거나 집어입었을 거예요. 크리스마스 아침입니다. 온 가족이 집에 있었어요. 베일리가 티비를 보고 나서 자기 방으로 돌아갔을 때 누군가 그녀가 포장해둔 선물을 모두 훔쳐간 것을 발견했어요. 그녀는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신문했습니다. 엄마는 저녁을 만들고 있었다고 말했어요. 아빠는 잔디를 깎고 있었다고 했어요. 남동생은 자기 방에서 비디오 게임을 하고 있었다고 말했어요. 누가 선물을 훔쳤을까요? 베일리의 아빠였어요. 겨울이고 밖에 눈이 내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잔디를 깎을 수가 없었어요. 미술관에서 몇 분 동안 정전이 됐습니다. 전기가 다시 들어왔을 때 가장 비싼 그림이 없어졌어요. 형사가 도착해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세 명의 용의자가 있었고 형사는 그들을 각각 신문했습니다. 댄스 교사인 제시카는 불이 꺼졌을 때 너무 무서워서 움직일 수도 없었고 아무것도 만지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기자인 데릭은 당시 화장실에 있었다고 했어요. 엔지니어인 콜린스는 박물관의 다른 방에서 공룡 화석을 보고 있었다고 했어요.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을까요? 콜린스예요. 그곳은 미술관이고 공룡 전시회는 없습니다. 누가 진짜 늑대인간인지 아닌지 알 수 있나요? 실제로 늑대인간처럼 보이는 사람입니다. 늑대인간은 보름달이 뜨는 밤에만 늑대로 변합니다. 지금은 낮이니까 그냥 의상을 입고 있을 거예요. 에스메는 숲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해가 뜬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으려고 했지만 길을 잃었어요. 마침내 마녀의 집을 우연히 발견했고 마녀에게 집에 보내달라고 부탁했어요. 마녀는 돕겠다고 동의했지만 에스메가 수수께끼를 풀어야만 돕겠다고 했어요. 문제를 풀지 못하면 마녀와 영원히 함께 살아야 할 거예요. 마녀는 사과를 가져다가 끈을 묶어서 들고 있었어요. 마녀는 에스메에게 사과가 떨어지지 않도록 끈을 반으로 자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에스메는 사과를 만지거나 잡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에스메는 끈의 가운데에 매듭을 지어 고리 모양으로 만든 다음 고리를 잘라야 합니다. 시간 경찰이 타임머신을 허용치보다 더 자주 사용하는 시간 여행자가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경찰은 그를 추적하여 석기시대까지 따라갔어요. 시간 여행자가 누구인지 추측할 수 있나요? 운동화를 신은 사람입니다. 석기시대에 운동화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 브라운 씨는 거리에서 강도를 당했습니다. 범인은 그의 오른쪽 머리를 가격하고 지갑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브라운 씨는 도둑이 누구인지 보지 못했지만 그 사람이 가까운 병원으로 들어가는 것을 봤어요. 그가 병원으로 들어갔을 때 거기에는 세 명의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을 자세히 보고 누가 범인인지 말해보세요. 브라운 씨는 오른쪽 얼굴을 맞았습니다. 이것은 강도가 왼손잡이라는 것을 의미하죠. 사람들 옆에 가방이 어디에 있는지 보세요. 첫 번째 여자는 핸드백을 왼쪽에 두고 있어요. 그 말은 그 여자가 범인이었음이 분명해요. 시에나는 생일에 예쁜 머리핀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학교에 가져와서 점심시간에 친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화장실에 다녀왔더니 머리핀은 사라지고 없었어요. 전후 사진을 보고 누가 훔쳐갔는지 말해보세요. 빨간 머리 소녀의 주스잔을 보세요. 나중에 찍은 사진에 주스가 더 있는 것처럼 보여요. 아니요, 사실은 유리잔에 머리핀을 넣었어요. 그린 씨는 교통사고를 당해서 한 달을 병원에서 보냈습니다. 기억상실증에 걸려서 부분적인 기억을 잃었어요. 그는 가족이 없었고 한 달 후에 마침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자신이 살던 거리를 찾았지만 두 집 중 어느 집이 실제로 자기 집인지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집인지 추측할 수 있나요? 눈이 치워지지 않은 집이 그의 집입니다. 그는 병원에서 한 달을 보냈고 혼자 살고 있어서 아무도 집 앞에 눈을 치울 수 없었어요. 두 가족의 크리스마스 사진을 보세요. 어느 가족이 가난한지 알 수 있나요? 가난한 가족은 두 번째 가족입니다. 아들은 큰 선물을 가지고 있지만 부모는 선물이 하나도 없어요. 아마 자신들을 위한 선물을 살 여유가 없었을 거예요.